잘키우자티비에 오신 전국 학부모 여러분, 어, 제가 삼월 초에 어, 제자가 서울대에서 결혼식을 한다고 그래서 어, 다녀오는 길에 서울대 교정을 좀 찍어왔습니다. 아, 여기가 어, 서울대 입구는 여기죠. 수위가 있는 입구, 여기부터 주차요금을 받으니까요. 이거는 다들 이게 입구라 그랬는데 이건 입구가 아니라 조형물이죠. 이걸 서울대 미대 학생이 스케치했다고 그럽니다. 아, 이걸 무슨 뜻이냐? 뭐 다 아시겠지만 기역, 국립, 시읒, 서울, 디귿, 대학교. 어, 우리 때는 에, 이걸 이렇게도 읽었어요. 공산당 또는 뭐 이제 서울대 떨어진 애들은 이걸 갖다가 술, 계집, 담배 이렇게 읽기도 했어요. 그 아마 뭐 성대나 이쯤이 아닌가 추측도 해보지만 제가 이 이야기를 처음 듣는 듣기는 어, 고대 출신 화학 선생님한테 들었거든요. 고등학교 때. 다 아름다운 추억입니다. 어, 그 옛날 얘기 하다 보니까 어, 발광 극성도 생각이 나고요. 발광하고 극성이 뭐냐고요? 어, 서울에 계신 우리 나이 또래 에, 되신 분들은 뭐 다 알죠. 예, 추억의 발광과 극성입니다. 즉 천구백칠십 년대 장안에서는 껌 좀 씹는다 하는 소녀들이 다니는 그 여학교로 명성이 자자했던 은광, 신광, 염광여고를 일컬어 삼 대 발광이라고 그랬고요. 덕성, 계성, 명성, 보성, 한성, 한성여고를 오 대 극성이라고 하였으니 여기 진짜 진짜 멋쟁이는 이 학교에 다 모여있더라 이런 얘기입니다. 그래서, 어, 우리 시절 대학에는 교복이라는 게 있어가지고, 어, 결혼 시간에는 필히 입어야 되는 교복이 있었습니다. 그 서울대 교복은, 어, 왼쪽 견장의 황금 마크, 어, 제가 잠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것이 우리 때, 우리 시절에 입던 서울대, 어, 교복의 상의입니다. 요 왼쪽에 있는 견, 견장이 공, 공산당 뭐 이렇게 되겠죠. 자, 이 추억의 교복 한번 보여드리는데요. 이 교련 시간에는 이 상의는 꼭 입고 와야 됐어요. 그래서, 어, 이 교복은 서울이 아니면 좀처럼 보기 힘들고, 어, 시골에서는 뭐 도지사 보기보다도 더 어려운 서울대 교복을 입은 학생, 어, 그 시절에는 시골에서 이걸 봐도 뭔지도 모르는 분도 거의 뭐 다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도 들지만, 이거 가짜 학생도 있었어요. 이 교복이 있는, 이, 있는 바람에, 어, 가짜 학생이 즐겨 입고 사기를 쳐서, 어, 신문에 났던 바로 그 교복입니다.
뭐 연대도 똑같은 색상에, 에, 이게 진곤색 아니면 검정색이에요. 바탕은 독수리 견장, 고대는, 고대는 호랑이 견장. 이게 가끔 청량리역이나 뭐 거기서부터 시작되는 강촌 유원지에 그 가는 관광 코스, 에, 대학생들이 많이 놀러 가던 그 통기타 들고 놀러 가던 그 코스에서, 어, 볼 수 있는 진풍경이었습니다. 어, 서울대, 그 서울대는 내가 못 가면 뭐 자식이라도 갔으면 얼마나 좋을까, 뭐, 어, 그렇게도 생각이 나고요. 어, 내가 서울대 나왔는데, 어, 내 아들이 못 가면 마누라 탓이다. 뭐 아무튼 그 시절 에스케이와이는 신분과 지식의 상징이었으니 모두가 부러워하고 눈부시게 바라보던, 어, 시절은 이제 다 가고, 사실 저도, 어, 제 아이가, 어, 중삼을 앞둘 때까지도 에스케이와이는 엄두도 못 냈죠. 잘해서 뭐 어디 공대라도 가서, 어, 엔지니어가 되어서, 어, 뭐 그냥 잘 평범하게 참 살았으면 좋겠다 하는 정도였습니다. 어, 이곳이 그 이 서울대 정문을 통과해서 바로, 어, 마주치는 이 종합운동장, 여기서 졸업식도 열리고 모자도 집어 던지고 뭐 그런 데네요. 아무튼 이 서울대는 참 좋은 곳입니다. 그래서 에, 하여튼 뭐 그렇게 저기 서울대는 꿈도 못 꾸던 그 우리 애가, 어, 옛날 이렇게 되돌아 생각을 해보니까 초등학교 다닐 때 그 하굣길에 같은 방향으로 그 귀가하는 좀 있는 집 아이에게 같이 가자고 이름 한번 불렀다가 다음날 애 엄마를 불러다 놓고 그 애 엄마가요, 우리 애 아는 척 하지 말라, 뭐 이런 말도 들었고요. 참 기가 막힌 얘기죠. 뭐 그 같이 놀, 친하게 놀던 친구의 아버지가 뭐 교수 임명을 받았다고 우리 애하고 놀지 말라고, 제 직업이 상업이라서 그 애한테는 뭐 미안했지만 저 또한 뭐, 어, 기본적인 교육에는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. 책도 많이 읽히고 퍼즐이나 블록 사주고 그렇게 한 것이 정말 큰 힘이 됐다는 것을 나중에 알았습니다. 내가 외국에 나가려고 내가 없는 동안 이 컴퓨터 게임을 좋아하는 아이가 걱정이 돼가지고 기숙학원, 기숙학교로 보낸 것이 고등학교를요. 그게 화근이 돼가지고 자퇴까지 시키고 그 모든 것을 나 스스로가 떠안자 했던 그 걱정이 되어 보낸 그 기숙학교가 또 그렇게 되어버렸어요. 그래서 어찌어찌하여 어, 그 서울대 정컴에 들어가게 됐고, 그 서울대 정컴에 들어간 것도 시험 전날 취하해서 수능을 망쳐서 간 학교라는 뭐 그런 데서라서 그런지 몰라도 어, 저는 입학식에 못 갔습니다. 어, 애 혼자 보냈는데, 어, 이제는 뭐 제자가 결혼한다고 해서 하객으로 오지만은 서울대는 대단한 학교가 맞습니다. 어, 서울대 입구에서 올라, 올라가서 이거 셔틀버스 아니면 걸어서 가긴 참 힘든 코스지만은 그렇게 큰 학교인데요. 맨 끝자락 그 꼭대기 공대 근처에 라쿠치나라고 이태리식 레스토랑, 이태리 말로 어, 라쿠치나는 뭐 주방이라는 뜻이라네요. 아무튼 서울대 입학하고 그 우리 애가 서울대 들어가 보니까 그 오리엔테이션을 하는데 어, 삼성 다니는 선배들이 와서 어, 서울의 그 유명한 한정식집으로 데려가더랍니다. 어, 그래서 온갖 산의 진미로 배불리 먹여주는데 이게 아마 일 인당 뭐 이십만 원인가 삼십만 원인가 뭐 그랬대, 그랬대요. 그래서 그렇게 맛있는 진귀한 음식을 먹여주고 선배들이 하는 말이 어, 졸업을 하면 삼성으로 꼭 오라고. 그 당시 그 먹은 음식도 그렇지만 또 며칠 지내니까 어, 또 엘지에서 선배들이 찾아와가지고 아주 격조가 높은 한우하고 와인을 파는 그런 곳으로 데려가더니 어, 실컷 먹여놓고 졸업하면 엘지로 오라고. 서울대 정말 대단합니다. 어, 예를 들어서 한 학생이 편의점을 털다가 잡혔다고 합시다. 어, 그 학생이 서울대 학생이라면 뭐 신문, 방송 뭐 그런데 나고 난리가 났을 겁니다. 왜 그랬을까 하면서 뭐 도와줄 일이 없겠느냐 해서 성금도 들어오고요. 그런데 그 학생이 지방대 학생이었다면 아마 신문에도 안 나왔을걸요. 한 줄 기사 정도 그냥 학생자도 빼고 강도 이렇게 나오겠죠. 뭐 그러면 안 되는데 사회 구조가 그런 걸 어쩝니까? 그 서울대 내에서도 그 우리의 친구, 초등학교 친구가 있었는데요. 그 초등학교 친구는 그 중학교 때 어, 수학 그 경시대에서도 금상도 받고 어, 그랬지만은 어, 특목고에 안 보냈어요. 그 엄마가 워낙 잔재주가 많아가지고 가서 망가질까봐 안 보냈는데 얘는 뭐 그냥 그 일반고 가가지고 어, 지구환경 시스템 공학과를 들어갔어요. 뭐 그걸 서울대 애들은 또 지환씨라고 또 그러더구만요. 내에서도 무슨 차별이 있나 봐요. 그래서 그 제가 이 애 얘기를 왜 꺼내냐 하면은요, 어, 여름방학을 맞이해 가지고 이, 이 친구가 그 아파트 입구에 슈퍼에 보면은 왜 십 원씩 넣고 게임하는 거 있잖아요. 조그마한 통. 어, 그때 그 얘네들 그 대학 갔을 때 제일 유행했던 게 머리를 새빨갛게 하고 뭐 노랗게 하게 하는 게 유행인데, 이 친구가 새빨갛게 머리 염색을 하고 그 슈퍼 앞에 십 원짜리 넣는 그 게임기 거기에 덜썩 주저앉아 가지고 막 열심히 뒤도 안 돌아보고 거기에 집중해서 하고 있으니까 지나가던 엄마가 이 애 누군지 다 알잖아요. 어우, 너 여기 웬일이니? 이러면서 그러니까 예, 뭐 이러면서 또 게임에 열중하니까 그 엄마들이 지나가면서 하는 말이, 야, 서울대생은 달라. 저 머리 저 스타일 좀 봐. 이러면서 음, 그랬는데, 어, 우리의 친구 중에 또 하나는 지방대 다니는 애가 있었거든요. 걔는 참 착해요. 마음도 좋고. 그런데 걔는 그 지방대 다니는 똑같은 방법으로 거기서 어, 그 얘는 노란 머리를 했었어요. 노란 머리에 그 열심히 오락을 하고 있으니까 지나가던 엄마들이 저 새끼 그렇게 공부 안 하더니 딴 친구들은 다 서울대 갔는데 어, 저 모양 저 꼬라지로 있다고 그렇게 흉을 보, 보는 걸 제가 보았거든요. 그러니 그 대학이 뭔지, 그 대학 하나 때문에 애가 졸지에 그 망가지고 그러는 거 아니겠습니까? 자, 이것이 서울대, 어, 공대 맨 끝자락 산꼭대기에 있는 라쿠치나라는 레스토랑입니다. 그 전국의 학부모 여러분, 어, 귀댁의 자녀를 어떻게 해든지 그 명문대에 보내주세요. 어, 전에 제가 이 동영상에서 언급했듯이 어, 연대 기여 입학 뭐 이십억 이런 소리가 나온 지 벌써 이십 년이 다 되어가지만 어떻게든지 연고대 이상 보내면은 상속세 없이 일단 이십억 물려주는 거 맞잖아요. 서울대 보내면 한 오십억 되는 거 아니나요? 상속세도 없이. 그럼 의대는 얼마인가요? 백? 그 이상이요? 어, 이야기를 하다 보니 이 라쿠치니까지 다 왔네요. 어, 서울대 학생 중에 적은 비용으로 실속 있게 예식을 치-, 그 치르는 장소입니다. 봄이 되면 관악산 자락에 온갖 꽃들의, 어, 새들의 향연이 벌어지는 이 캠퍼스에서, 어, 잘키우자티비에 오신 그 학부모 여러분, 음, 제가 모든 경험을 다 털어놓을 테니까요. 어, 이, 이것저것에서 그 정보 얻으려고 기웃기웃 거리지 마세요. 어, 여기만큼은 솔직하고 도움이 되는 것이 없으니까요. 어, 서울대 쉬운 곳은 아니지만은 정확한 학습 매뉴얼로 열심히 진행을 한다면은 서울대 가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정말 안 어렵거든요. 그래서 어, 저희 아들은 에, 입학 삼 개월 만에 자퇴하고 나올 때도 어, 부담 없이 나왔어요. 어, 기본기만 잘 다져 있다면은 서울대 또 가면 되잖아요. 어, 세계적인 등반가도 어, 에베레스트를 오를 때 세르파와 함께 가잖아요. 제가 세르파가 돼서, 어, 여러분들을 그 모든 공부 그 지식을, 에, 자식 공부시키는 모든 지식을 제가 알고 있는 걸 다 토해내서, 어, 이곳에 영상을 올릴 테니까요. 부모님들은 부모님들의 인생을 자식에게 조금, 어, 나눠주는 심정으로, 즉 나의 인생을 상속해주는 심정으로 자녀들에게 투자를 합시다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? 도움이 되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. 어, 다음 영상에서는, 어, 좀 더 좋은, 어, 내용으로, 실질적으로 공부가 되는 내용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